그리고 또 요즘 그 저기 진짜 사나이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씨에프도 많이 찍고 해서 얼마 전에 라면 씨에프 유수영 씨하고.
네, 맞아요.
근데 거기서 저기 눈알 보이는 연기는 뭐예요?
눈이
그게요.
어.
아, 사실
뒤집혔다는데 <laughs> 맞아요?
그 뭐야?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요.
어.
그,
응.
어떻게 하는 건데 그거?
그니까 처음에 그 이제 그렇게 하게 된 게
어.
예.
그 이제 진짜 사나이에서 맛다시 있잖아요.
어.
그 이제 고추장이 있어요.
예.
그 군에서만 있는 그,
나.
어, 맞다시. 어, 오케이, 오케이.
예, 막 고추장이 있는데 그 참치, 고추 참치를
어.
네.
위에 얹고 그리고 거기에 살짝 짜서 비벼서 한 입
음. 어, 어.
어.
싹 먹었는데
네.
어. 너무 맛있어요?
눈이 뒤집어졌어.
아, 그게 훌, 그때 훈련을 쫙 받고 나서 먹는 그 밥이었는데
어, 어.
어.
사실 이 표정이었어요. 사실.
어떻게?
우와, 이 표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화면 어떻게 나왔어요?
방송에는 어, 이게 막 이게
아!
아.
와, 간 거야. 입이 간 거야.
어떻게 했다고? 어떻게 했다고?
먹고 어, 어, 간 거야.
아! 아,
어, 나는 좀 아름다운 맛을 표현할, 아, 이건 정말 최고다.
어. 아.
이거는 정말 최, 최고다라는 표정을 지었던 건데,
어. 그래서 그게 재미있어서 광고에서도 그런 표정을 욕을 한 거예요?
그래서 광고에서도 이제 이, 그 장면을 이렇게 해달라.
아.
와.
예.
그, 그 커트 때문에 씨에프 하나 잡은 거네요.
그쵸, 그쵸. 이렇게 뭐, 그죠.
음. 아니, 광고 카피가 뭐예요?
아, 역시 신혜라는 집 아닌가?
그러면서.
그러면, 역시! 예, 이제 이런, 역시 먹으면.
먹을 때 어떻게 돼, 먹을 때?
예. 광희가 저기 잘 빼낸다. 우리가 원하는 게 이거야.
예. 아, 이렇게 해야 돼.
그거 한번 더 보려고 그랬던 거지 뭐. 아.
너무 잘하지 않아요, 근데?
어, 재밌네 그거.
그런 모습도 있네요.
적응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럼 저기 우리 저 형식이도 저 씨에프가 했으니까 광희 또 씨에프 중에서 또 유명한 거 있잖아요.
콜콜콜, 아, 아! 이거잖아요.
칼칼!
그게 뭐예요?
그 보리음료.
아, 왜, 예.
콜콜콜.
보리탄 잖아요.
아, 그거?
예.
어,
그 노래도 있지 않아요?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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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이거 꼭 내보내서 연장, 연장해야 되거든요, 이번에.
재계약 시점이구나.
예, 내가 뭐 없어가지고 연장해야 돼,
연장을 위해서.
어.
지금.
아니, 그것도 있잖아.
연장을 위해서.
뭐요?
저기 마트.
예, 하, 나는 마트로 가요.
어.
아, 정말 저도 정말 이거 찍고 싶었어요.
예. 예.
그건 제가 했던 건데.
아, 진짜요? 맞아요.
어, 맞아.
십 년 전에.
아, 맞다, 맞다,
오!
어, 그래요?
맞다.
어.
대세들 다 하는.
나는 마트로 가요.
어, 그래요? 어, 근데 누구랑 찍었어?
예.
요즘
예.
아. 결혼과 함께 그냥 업어간 거구나, 그러니까. 아, 그래요.
했어요, 일 년.
시완 씨는 좀 이렇게 약간 좀 격조 있는 거 뭐 또 씨에프 있잖아요.
어, 좀 느낌이 다르죠.
피부에게 양보하세요.
피부에게 양보해서요. 피부에게
해봐,
아, 그건 진짜
먹이세요.
한번 해봐.
그런 거 같은 사람 다 원빈 이런 사람들 아니야. 뭐 피부
예.
아, 맞습니다.
운운하면서 이러는 거.
그때 너무 기가 막혔다니까요.
어.
이민정 씨의 상대역으로 얘가 나오는 거예요.
어, 어.
어떻게 임시완이 그렇게 찍을 수 있냐.
말이 안 된다.
예, 어떻게 이민정 누나의 그 같은 파트너로 나올 수 있냐.
음. 그때 많이 질투했죠?
진짜 질투 많이 했죠. 시완이 때 피크였죠, 질투가.
예.
어.
지금도 질투하나요? 형식 씨 그럼?
아, 저한테는 안 해요.
왜요?
형식한테는 안 해.
저한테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너는 운으로 뜬 케이스라 부럽지가 않다.
야, 뭐야, 이렇게 기잖아! 얘기하면.
아.
아니, 또 이제 광희가 형식이마저 질투하면 본인이 너무 슬퍼지니까 그런 것도 없잖아 있어.
아니 근데
<laughs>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아, 내가 어느 정도 해놨잖아.
그래, 알았어.
야, 뭔가 심리적인 부분을.
광희 씨
어.
와.
야,
왜?
구라형 장난 아니네.
야, 진짜.
그럼, 에이.
와, 그거는 진짜 간파하지 못했다.
그럼 아유.
그럼.
그것까지 질투해버리면 내가 너무 비참해지니까.
야, 어, 그럴 수 있겠다, 충분히.